아니 진짜 햄스트링 때문에 몸이 안 나가.
아이고 아까.
나이스 나이스.
0대0.
나이스 가자.
아, 뛰었어야 되는데.
어, 나이스. 아이고.
같이 눌러, 같이 눌러. 중앙, 중앙, 중앙.
마무리 나이스.
중간에 민건이 가운데.
감기 걸렸나 배종석이.
아, 좀 심하게 걸려.
아이고 씨. 패스 생각보다 잘 돈다. 얘. 아이고 씨.
아, 죽겠다.
언제 걸렸는데?
아, 일주일 된 것 같은데.
오래됐나? 아 진짜?
힘들다.
<laughs> 아 패스 왜 이렇게 잘 도나?
요. 아, 패스 내보다 잘하는 사람 처음인데.
중앙이 없나 우리가? 아닌데 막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.
가자.
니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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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
아이고야.
돈도 많이 들지? 식 준비하는데.
아, 돈 개 많이 쓴다.
진짜?
어.
그냥 결혼식만 준비하는데.
결혼식만 준비한 근데 뭐 웨딩 촬영하고 뭐.
어. 그러니까 집 이런 거 빼고.
어, 집 빼고도 그래도 많이 들지. 그래도 한 2천. 그래서 4, 5천 원 들지. 집 빼고도. 어, 집이랑 가전 빼고도 4, 5천 원 드는 것 같아.
가전 빼고도.
어. 이것저것 하면 신혼여행도 가야 되지. 아.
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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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심하지 말고 사람 사람 원사람 사람 사람.
아이고.
겹친다 둘이. 오케이. 오케이. 미안 미안 미안. 벌려야지.
안으로.
들어가야지. 들어가서.
와, 그럼 집이랑 가전 빼고 4, 5천이 든다고?
어, 그 정도는 드는 것 같은데?
다 최고급으로 해서 그런가 이거.
아니다, 아니다. 그것도 아니다. 진짜 우리 최고급 안 했다.
진짜?
어, 눈 그렇게 안 높게 해서.
식장.
식장도 식 하는데 일단 식 홀비가 한 250.
응, 응,
그다음에 근데 밥 이제 인원수대로 밥이 인당 4만 5천 원 정도 하거든 보통.
어,
싸봤자 4만 원인데 그거 한 200명 해피면 한 800만 원이지.
아니 왜 이렇게 급한데?
뭐 신혼여행도 거의 한 1,000만 원 들고 1,000만 원 넘게 들 것 같은데.
유럽 가나?
어, 유럽 가고. 어우야.
그러니까 역습당하면 우리 힘들다.
유럽 얼마나 가는데?
7박 9일.
좋겠다.
이럴 때 아니면 유럽 언제 가겠나 싶어서.
나 유럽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.
아빠 그 같이 해. 아니 그래서 앞뒤로 짜대.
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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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내 외국에 한 1년 넘게 살았거든.
아, 진짜?
음,
어디 살았었어?
라오스 아나?
아, 라오스 알지. 라오스 여행 많이 간다 이거.
라오스 1년 있, 어, 1년 넘게 있었거든.
아이고.
근데 진짜 조심해야 될 게 많다.
그런 데는 마약 이런 것도 많지 않나?
거기는 대마초가 합법이다.
그러니까 맞지? 그냥 길거리에 그냥 피는 거야 이거.
아, 근데 이게 경찰들이 급여가 짜니까 경찰들 월급이 한 달 15만 원이거든.
어, 어,
그러니까 우리나라 한 60년대, 70년대 생각하면 된다.
어,
근데 이제 그 경찰들이 그 여행을 많이 오니까 뭐 외국인들, 뭐 한국인들 많을 거 아이가.
어, 어,
그런 사람들이 대마초에 관심 가져서 밖에서 이렇게 피는 거를 잡아.
어,
근데 경찰이 경찰복 입고 있는 게 아니고 사복 입고 퇴근하고 퇴근하고 사복 입고.
어. 몰래 잡는 거야 그러면? 부업으로 잡는 거네 거의.
어, 근데 그게 월급보다 더 많이 되지.
아, 그냥 돈 받고 풀어주는 거임?
어, 그냥 100달러만 달라고.
어,
100달러면
설마.
급의 한 3분의 1.5배다 이거.
어, 어,
10분, 그러니까 거의 딱 그 정도지. 그럼 두 명만 잡아도 지 월급 뛰어넘는 거야.
다 그거 잡고 있겠네. 씨.
그래서 근데 어디 안에 앉아서 하는 건 합법.
어.
아빠가 같이 해.
와, 뭐야. <laughs> Nice, nice, nice.
그 지갑 같은 거 웬만하면 들고 가지 말고 카드 있잖아.
어, 다 그냥 따로. 어,
이거 휴대폰 뒤에 넣고.
그것만 넣고. <laughs>
아니면 진짜 지갑 가져가는 거.
유진아 괜찮아.
아, 잘 쌌네.
절대 셀카봉으로 이런 거 하지 말고.
들고 가피나.
많진 않지만 사례가 있으니까.
아, 몇 살 때 살았었어?
23때 가서 다섯 봄 좀 왔다.
어,
거의. 그 라오스 가기 전에 캄보디아에 한 2달 있고.
어, 혼자 갔었어?
그러니까 이제 아는 형이 일하러 오래 해서
아,
갔었지.
상호 잘 돌아. 상호 잘 돌아. 그렇지.
<laughs>
그래서 유럽은 도로가 잘 돼 있으니까.
조심조심 다녀야지.
라오스 이런 데 가면 막 그 시골 이런 데 간다 해가 한국 같으면 1시간 반 만에 갈 거 한 4시간 걸리고 비포장도로라서 달달달달달달달달.
어, 어. 아이, 세게 못 달리겠네.
어, 절대 못. 오토바이 탈 때 다리 이래 들고 타야 돼.
어. 아, 진짜?
개한테 물릴까 봐.
나이스. 와, 좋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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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그냥 들개가 물러오는 거임?
응, 광견병 걸린다.
미쳤네. 그런 데는 좀 무섭겠는데, 진짜. 와, 가랭이 따였다.
아, 이게 왜 들어가냐고.
우진 나이스, 우진 나이스.
서희가 수비하네.
그런 것 같아.
자, 얼마 안 남았다. 얼마 안 남았다.
아, 바로, 바로.
이제 몸만, 우진 몸만, 우진 몸만. 아, 준이 good.
아, 골키퍼 잘 막는다.
Nice 킥.
와, 씨.
다리가 존나 긴데.
이상하게, 이상하게 들어가네. 나이스, 나이스.
잘했어, 잘했어. 준영이 good, 준영이 good.
다리가 존나 길다 진짜.
<laughs> 그냥 툭 건드렸어.
오우, 잘 돌았다.
어.
Nice, nice.
몰고 올라, 몰고 올라.
움직여줘, 움직여줘, 움직여줘.
됐다.
까비 정답 까비.
뭐 체중을 다 실어서 차는데?
그러니까.
넘어지면서.
넘어지는데.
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뒤로, 뒤로, 뒤로. 형, 형. 헤이, 헤이. 사람 바짝 붙어줘.
천천히. 나이스.
들어가야지 안으로.
상훈 잘 잡았다.
형, 됐다.
몇 분 먹혀 있어요 지금?
어, 1분 30초 남았어요 이제.
어우, 좋다.
슛. 와, 안 때려?
저거 뭔데 씨.
그냥 1분 남았다 1분. 근데 요즘 전세 대출은 잘 나온다 이거.
어, 잘 나오지. 대충 그래도 나온다.
집은 어디 생각하고 있는데?
어, 우리 지금 집 1월 달부터 같이 살고 있음.
내 있다 내 있다 내 있다.
전세 들어가가지고.
아, 전세로?
아, 아. 회사 근처 쪽, 그러니까 현동 쪽 해가지고.
아, 그럼 또 현동까지 가나 공차고.
어, 그 현동 여기서 15분밖에 안 걸린다.
아, 여기서는 이래 축감 아 맞지.
어. 15분 걸리고 그 우리 315 거기도 한 15분밖에 안 걸리고.
어.
그 축구 나오긴 괜찮아.
원철 조심, 원철 조심.
아, 안 맞았다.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
주현 씨 태.
아, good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형, 형.
어, 오케이 씨.
형이 애들한테 얘기하라니까. 먹혀도 된다. 다치지 안 다치게 좀 얘기해 준다.
막공 할게요, 막공.
안 다치게.
발 넣지 마, 발 넣지 마.
나가면 쉬었다 하겠습니다.
아, good.
하겠습니다.